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은 이제 사랑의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사실은 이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이 있죠. 아, 하나님 사랑이시고 우린 서로 사랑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 메시지들을 정신 차리고 읽지 않잖아요. 그러면 아, 뭐야, 똑같은 말 왜 이렇게 자주 해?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깊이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읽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시는지, 사랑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볼 수 있을 겁니다. 내용 볼게요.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전에 사실 요한일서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이야기를 아, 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으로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아들을 보내심으로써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줍니다. 십이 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본 사람 없어요. 근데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사도 요한은 자기가, 자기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근데 여기 이 사도 요한의 편지를 받고 있는 에베소 교인들은 예수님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계속 예수님을 믿어요. 예, 감사하게도 어떤 일이 있어요? 십삼 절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을 믿게 된 건 사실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안 보이잖아요. 예수님도 안 보이잖아요. 자기는 봤지, 예, 요한은. 근데 안 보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믿냐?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십이 절 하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기독교 공동체끼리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기독교 공동체끼리 서로 사랑하는 모습이 바깥으로 보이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도 어? 사랑이 존재하네? 하나님 정말 사랑이시네? 그럼 쟤들은 왜 저렇게 사랑하는 걸까? 쟤들이 믿는 분은 도대체 누굴까 하면서 결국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지만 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신 줄을 어떻게 돼요? 알게 되는 거죠. 예. 하나님을 눈으로 안 봐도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어떤 걸 통해서요? 사랑을 통해서요. 서로 사랑하는 걸 통해서요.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잖아요. 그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들을 다 시인하고 그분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지를 시인하죠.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어요.
근데 어떻게 돼요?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신자가 참된 신자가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거죠. 근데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에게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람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clears throat> 이 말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한번 들어봅시다. 예수님께서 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요한은 자기는 그걸 믿는다. 그리고 그분을 믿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처럼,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을 눈으로 봤어요. 근데 눈으로 보지 못한 우리들도 그분을 믿는다면 요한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아, 나는 지옥에 가지 않는구나. 심판날 앞에서도 그리스도께서 내 의가 되시는구나. 그러면서 주께서 그렇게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그렇게 살 수 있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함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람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거 뭐예요? 내가 정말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잖아요. 그러면 두려움이 없죠. 심판날을 담대히 기다립니다. 오히려 아, 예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날로 심판날을 이해하게 돼요. 내가 드디어 주님 만나는 날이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온전한 사랑을 그분으로부터 받잖아요. 그럼 두려움이 쫓겨납니다. 예. 우리가 계속 두-, 계속 두려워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는 무력해요. 여기서 항-, 형벌이 있음이라는 말은 우리가 그러니까 사실상 형벌받은 상태하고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자는 무력합니다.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는, 못하였느니라. 그럼 보세요. 내가 계속해서 두려워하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이웃을 사랑할 능력과 힘을 이-, 얻게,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우리가 사랑할 수 있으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럼 우린 드디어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자, 보세요. 어떤 사람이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라고 말하고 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말하지만 형제를 사랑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죠. 자, 말을 계속해서 복잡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니까, 아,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사랑에 거해야 아, 이웃을 사랑할 힘이 있어요. 근데 이웃을 전혀 안 사랑하잖아요. 그럼 사실 우리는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지 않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좀 생각해 보고요. 그 다음 좀 여전히 헷갈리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적용을 하면서 볼게요. 첫 번째, 사랑. 아, 그리스도인의 선교 전략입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은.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보게 만들 수 있는 세상으로 하여금 유일한 방법은 사랑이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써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세상은 어, 저렇게 사랑하는 걸 보니까 어, 하나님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보통 어, 교회 공동체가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사랑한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그 공동체의 모습을 보면서 다 하나님을 믿게 되는 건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 와, 저들이 믿는 건 뭘까? 어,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지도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을 살아계시지 않다고 거부할 명분을 얻게, 어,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것은 아마도 그러니까 교회 내에서 사랑을 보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서로 사랑하잖아요. 제자들 공동체끼리. 그럼 세상이 아, 예수님은 존재하는구나. 아, 저들은 예수님의 제자구나 라고 믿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프란시스 셰퍼라는 아, 신학자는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어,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는 기독교 최후의 변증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많이 우리는 변증을 위해서 여러 가지 대답도 하고 막 이성적 논증을 쓰긴 하지만 제일 강력한 변증은 서로 사랑하는 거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세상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실상을 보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 예수님의 주장의 진실하심, 기독교의 진실성을 그들, 즉 비신자들이 믿도록 기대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선교적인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예요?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랑을 뭐 마음대로 할 수 있냐? 뭐 사랑하자! 사랑 왜 안 하냐 이 자식들아! 그러면은 사랑하게 됩니까? 그렇지 않죠. 예. 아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어, 세상이 예수님을, 하나님을 눈으로 보지 못하잖아요. 근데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그랬죠. 근데 하나님도 어, 이, 이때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심으로써 자신의 사랑이심을 확신시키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아무도 하나님을 못 봤어요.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어요. 예. 그 독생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게 뭐죠? 사랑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강조한다고 사랑하게 되는 건 아닙니다. 예수님을 볼 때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잖아요. 그분을 알아가게 되잖아요. 그분의 영광을 드리, 아, 듣게 되잖아요. 여러분들의 심판의 두려움을 서서히 잊어버립니다. 그럼 심판의 두려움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웃을 사랑할 힘을 더 많이 가지게 되죠. 심판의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은 소극적으로 율법을 억지로 지키거나, 아, 그러니까 방어적으로 하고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비난할 수는 있어도, 아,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는 없어요. 예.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항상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설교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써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큰 건지를 배우는 거죠. 그분께 집중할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할 힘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겁니다. 같이 기도해요. 음, 예수님 중심적인 삶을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분을 알아가고 발견하며 나누고 섬기는 삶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복되게 하시고 예수님을 따라서 선교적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어제 했던 기도 제목이죠. 같이 우리 계속 기도합시다.
음, 사랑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과 그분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도 역시 어, 서로 사랑함으로 세상에 사랑이 존재한다는 것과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것을 보이게 하소서. 그러한 삶을 오늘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 기쁜 하루 되세요.